삼엑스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미국 증시 프리장 살펴보겠습니다. 삼 대 지수 이티에프 에스엑스엑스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사백팔십칠 불이고요. 큐큐큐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삼백육십칠 불입니다. 브이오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사백십 불이고요. 삼 배 레버리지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스엑스엘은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이십일 점 이구 불이고요. 티큐큐큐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티씨엘 일 점 육 퍼센트, 에프엔지유 영 점 사 퍼센트, 비유엘제트 영 점 육 퍼센트, 유피알 영 점 오 퍼센트 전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빅테크 종목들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다 상승하고 있고요. 테슬라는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저의 계좌는 참고하시면 사천사백이만 원 되겠습니다. 삼성증권도 지금 일억 삼천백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삼슬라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영 점 삼일구 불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뉴스 한 개 보시면 서울경제입니다. 미 연준 내년 유월 금리 인하로 방향 틀 것 돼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릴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죠. 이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할 겁니다. 선물시장은 내년 삼월부터 인하를 전망하고 있고요. 금리 인하에도 장기채 금리는 상승할 듯, 이런 뉴스 내용이고, 일각서는 물가 높아 내년에도 인상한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은 기준금리 인하 시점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내년 일 분기에도 피벗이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늦어도 이 분기에는 실시될 것이라는 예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십삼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에서 어, 고객 노트에서 금리 인하 개시 시점을 내년 유월로 제시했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유월로 제시하면 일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에서 삼 점 이오까지 내리면 거의 이 퍼센트 정도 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 되면 주가는 많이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섹터인 종목들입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전반적으로 쭉 이렇게 현재 상승 출발하고 있고요. 에이에스엠엘 소폭 내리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소폭 내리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상승하는 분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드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십 년에 백 배간 에스엑스엘과 티큐큐큐로 목표를 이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폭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생각보다 뭐 좋게 나온 건 아닙니다. 어쨌든, 어, 금리를 인상을 멈출 것 정도는, 어, 예상이 되는 발표를 했고요. 어, 삼 점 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미국 증시는, 어, 힘이 있고 전 세계 돈이 모이는 것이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우리 모두 성투해서 큰 부자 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